<laughs> 지금 제가 촬영을 하려고 전체 캠을 켰는데 <laughs> 뽀꾸가 저기 있는 거 몰랐거든요? 내가 잠자는 베개에 제 머리랑 몸 냄새가 남겨져 있으니까 아빠 체취가 좋아갖고 저기 베개 위에 올라가 있네요. 아, 아, 녹화 프로그램 키자마자 빵 터졌네. 우리 뽀꾸 너무 귀여워가지고. 레온의 신규 가젯 환영 영사기를 상점에서 얻었는데요. 레온의 가젯을 아직 구하지 못하신 분이나 있지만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환영 영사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뽀꾸를 후원해주고 싶다면 상점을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셔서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비비오케이를 입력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피가는 건 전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석을 쓰면 저에게 약간의 리워드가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많이 많이 비비오케이 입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온의 가젯 특징 첫 번째, 데미지에 상관없이 공격을 받으면 무조건 사라지고요. 레온의 가젯 특징 두 번째, 레온의 가젯은 숨어있는 적의 위치를 찾아냅니다. 펭수의 궁극같이 적이 숨어있어도 찾아내요. 자, 이렇게 제가 궁극을 쓰면은 자자자 달려가죠, 달려가죠, 달려가서 이렇게 숨어있는 적을 찾아냅니다. 특징 세 번째, 가젯을 사용하면 레온이 분신술을 쓰면서 두 개로 갈라지기 때문에 상태 이상이나 이런 게 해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상태 이상은 해제가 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자, 크로우 저를 공격해보세요. 자, 크로우가 저를 공격했을 때 이렇게 가젯을 써도 여전히 이렇게 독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쉘쇼크를 썼을 때 느려진 상태에서 가젯을 사용해도 느려진 게 풀리지가 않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가젯을 사용을 하면은 가젯이 적에게 달려가죠. 가장 가까이 있는 적의 터렛이나 유닛에게 어그로가 끌리고 십 초가 지나면은 사라집니다. 자, 이렇게 보가 가운데 지뢰를 깔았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제가 가젯을 사용을 하면은 가젯이 지나가면서 지뢰를 터뜨리기도 합니다. 여기에 올라가서 이렇게 가젯을 쓰면은 함께 이렇게 점핑 트랩을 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레온의 가젯이 실전에서는 얼마나 쓸만한지 솔로 showdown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사실 제가 이 가젯으로 여러 번 좀 게임을 하고 연습을 해봤는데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요거 그냥 숨어있는 적 찾는 용도랑 그리고 상대 ammo 빼는 용도 말고는 사실 쓸데가 없더라고요. 그닥 쓸데가 없어요. 자, 이렇게 체력 차고 ammo 세 칸 찼을 때 열고 가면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가다가 지금 왼쪽 부시에 저렇게 쉘리 숨어 있잖아요. 저런 거 찾는 용도로밖에 못 써요, 이거. 자, 리코, 리코, 리코. 여기서 가젯을 쓰고 헷갈리게 한 다음에, 자, 헷갈리게 한 다음에 적을 몰아서, 자, 그 다음 은신, 은신 쓰고 가서, 자, 콜트를 요렇게 잡아 죽이는 겁니다. 콜트를 잡아 죽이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그냥 적 위치 찾는 용도, 그리고 ammo 빼는 용도 말고는 사실 레온의 가젯은 어, 별로인 것 같아요. 레온이 암살 캐릭이기 때문에 암살 패시브를 조금 더 살려줄 수 있는, 뭐 암살 시간을 늘려준다거나 뭐 그런 거, 그런 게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 그런 게 아니라서 조금 아, 안타깝네요. 아, 야, 저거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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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재키가 레온 하드 카운터예요. 진짜 세요. 이거 재키 너프 각입니다. 개사기예요 진짜. 아, 아, 재키 개폭치네. 자, 가보겠습니다. 뭐 실전에서는 레온의 이 환영 영사기 요거 적 찾는 용도, 그리고 뭐 ammo 뽑는 용도 말고는 쓸데가 없습니다. 솔직히 쓸데가 없어요. 레온이 암살 캐릭이니까 좀 암살 특성화된 그런 가젯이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적 숨어있죠? 이렇게 숨어있죠? 이럴 때 딱 쓰면은 상대 위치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상대 위치를 찾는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상대가 지금 제 가젯 때문에 깜짝 놀라서 이렇게 도망쳤는데, 자, 나 네 개다. 파워큐브. 내가 파워큐브 네 개야. 어, 너 궁극 썼구나. 아, 야, 궁극을 써서 나한테 돌아올라 그랬어. 자, 데리라. 어, 저 세상 가자, 이제. 어, 데릴 저 세상 가야지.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제 데릴 또 궁차할 때 됐거든요. 좀 조심해야 돼요. 데릴이 궁차면은 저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자자자자, 데릴 궁 찼어요. 이제 분명히 또 굴러올라 그럴 거예요. 자, 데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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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릴. 데릴아, 일로와. 딱 데릴이 굴러올 때쯤에 제가 환영 영사기로 데릴의 ammo를 한 칸 낭비시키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야, 너 거기 숨어있는 거 다 알거든? 어, 거기 숨어있는 거 다 알아, 데릴아. 좀 나와봐. 자, 데릴 때려서 궁극 게이지 채웠고, 자, 여기서 다이너를 잡으러 갈까요? 자, 여기서 궁극을 쑥 하고 올라가서 다이너한테 쭉 올라가서 다이너를 잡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이너 잡았죠? 그 다음에 다시 숨어 있다가, 자, 여기 데릴 있거든요. 체력 좀 채우고, 체력 좀 채우고, 자, 엠즈 있죠? 엠즈. 자, 궁극 써서, 오, 엠즈도 가젯을 썼네?
야, 엠즈도 가젯 썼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가젯 두 개 남았거든요. 이걸로 적의 위치를 찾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젯을 쓰면은 적을 향해서 가죠. 자, 이렇게 갑니다. 적의 위치를 찾는 용도로 쓸 수 있어요. 자, 이제 데릴과 제가 남았는데 이때는 이제 인성 타임이지. 인성 타임이지. 야, 형이 파워큐브를 많이 먹어갖고 너보다 체력이 많거든. 어, 데릴이 원래 체력이 많은 brawler지만 내가 더 많아. 나는 너랑 싸울 필요가 없어. 왜? 그냥 돌아, 도망치다가 어, 궁극기가 체력 회복이야. 그래서 어, 도망치면 된단다, 형은. 자, 이렇게 올 때 궁극 쓰고 도망칩니다. 자, 체력 회복 대주. 자, 여기 오주. 여기 있다, 형 여기 있다. <laughs> 이거지, 바로 바로 이거예요. 레온의 가젯은 게임을 뒤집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팸같이 어, 딱 적재적소에 사용하면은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 정말 좋은 가젯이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레온의 가젯은 좋은 게 아닙니다. 자, 저기 지금 보이죠? 제가 여기에서 같이 다구리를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안되겠다. 그냥 저거 상자를 먹고 오자. 이, 이 맵이 레온이 뭐 그닥 좋은 맵은 아니기 때문에 근접이 많아서, 자, 상자를 먹고 오고, 여기에 프랭크 있었던 것 같은데, 어, 프랭크 있죠. 프랭크 때려가지고 궁게이지 좀 채우겠습니다. 자, 프랭크 때려서 궁게이지 좀 채우고, 칼. 아, 칼아 왜 나한테 그래. 아, 나 진짜 칼 나한테 괴롭히지 좀 마. 형 약해 지금. 형 약하다고. 자, 프랭크를 괴롭혀. 프랭크를 차라리. 자, 프랭크 프랭크. 형 괴롭히지 말고 프랭크 괴롭혀. 자, 궁 채웠고, 아, 이 밑에 부시에 왠지 저기 있을 것 같아서 못 들어가겠어. 자, 이렇게 무서울 때 여기서 가젯을 쓰면은, 자, 가죠, 가죠, 가죠. 자, 부시 깨끗한 거 보여주죠. 이거 보세요. 데릴이 숨어 있었어. 야, 데릴 숨어 있는 거 찾아주네. 자, 데릴이 도니까 저도 돌아줍니다. 자, 데릴이 돌면 저도 돌아주고요. 지금 이 맵이 근접이 많은 맵이다 보니까 사실 레온이 힘을 쓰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존버를 해가지고 뭐 환영 영사기로 도망을 다니든 아니면은 뭐 티밍을 하든 어떻게든 도망을 다녀서 마지막 독가스에서 궁극 쓰고 도망 다니는 그 전략을 쓰도록 할게요. 이미 파워큐브를 제가 많이 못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싸우면은 힘들어요. 아, 칼, 칼, 칼. 칼 무서워 죽겠네, 칼. 아, 무서워 죽겠어. 아, 니들끼리 싸워, 얘들아.
칼 죽어라. 자, 칼 죽고. 나이스. 파워큐브 많이 먹었다. 자, nice nice nice. 엄마 이리 오세요. 엄마 환영 영사기 보여드릴게요. 엄마 나이스 일 등. 뱀 뱀 저녁밥 스팸. 아, 맛있다. 어, 맛있게 먹었어요 스팸. 자, 가봅시다. 자, 왼쪽에 두 개 저 나오는 거는 가서 먹으러 가면은 어, 왼쪽에 나온 친구들 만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 쭉 가서 여기에서 가젯을 한번 써야 돼요. 여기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 없네. 오케이, 없어. 가젯이 저게 위치를 찾아준 거니까. 자, 없습니다. 그리고 자, 엘프리모 오실 때 때려드립니다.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자, 엘프리모 때려서 궁게이지라도 좀 채워야 돼요. 그리고 밑에 샌디 있으니까 샌디도 좀 신경 쓰고. 자, 이제 적의 위치 왼쪽에 샌디 하나 있고 엘프리모 밑으로 내려갔고 여기 샌디 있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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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디 갔냐 샌디? 샌디 사라졌어? 여기 있냐? 아유, 내가 못 본 사이에 빠져나갔구나. 자, 이렇게 저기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자자자, 엘프리모 체력이 많이 나대. 와, 내 두 배야, 두 배. 너무 많다 체력. 엘프리모한테 조심해야 돼요. 레온이 근접 캐릭한테 약해요. 그래갖고 재키 같은 거 절대 못 이겨요. 재키한테 자, 레온 그냥 녹습니다. 재키가 가지 쓰고 달려오면은. 자, 나이스 다, 나이스. 체력 없다. 이거 이거 다구리 쳐야 돼. 아, 체력 회복. 자, 체력 회복. 나이스 나이스. 엘프리모로 궁게이지 좀 채워야 되거든요 제가. 그리고 오른쪽에 쉘리 숨어 있었죠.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를 때려야 돼요. 자, 엘프리모. 자, 엘프리모를 때립시다. 엘프리모를 다구리 치고. 오, 다이너도 있었어? 야, 이거 적이 너무 많은데 지금? 자, 가젯을 써서 위치를 찾아봅시다. 어, 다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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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와, 쟤네 티밍하고 있네 저거. 자자자자, 니들끼리 싸우고 나한테는 오지 말고. 어, 형은 여기서 이제 궁극 쓰고 빠질 준비한다. 어, 니들끼리 싸워. 자자자, 니들끼리 싸워. 자자, 좋아 좋아. 자자자자, 궁극 쓰고 도망갑니다. 와, 이거 애들 티밍 오지게 하고 있네 지금. Nice teaming. Teaming 충 새끼들 다 죽어라. 아, 뭐야 이거. 자, 이거 가젯 써서.
아, 야야야, 일로와 임마. 아, 야야야야, 아, 이, 아, 야, 일로와 이 자식아. 아, 졌다, 졌다. 아, 궁극 쓰고 도망친다. 아. 와, 티밍에 이은 도망치기. 와, 너무 열받는다, 칼. 아, 개복치네. 실험을 도와주신 팽댕이, 팝콘, 둘리, 심심한 초보자, 에프엠 마법 감사드립니다.